And down을 만들어 놓고 출발하면 더 좋겠죠. Up and 바로 전진으로 밀고 나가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오늘 기억하셨으면 하는 부분은 kicking하고, 안녕하세요, 글러브야구레슨장 이준표 대표입니다. 오늘은 투수 수업을 진행해 볼 텐데요. 투수가 kicking을 하고 어떤 힘을 모아서 어떻게 투구를 해야 되는지, 랜딩 당시에 상하체 분리 동작도 있을 거고, 이 옆구리의 꼬임, 익스텐션도 있을 거고, 지면 반동을 이용한 투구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에너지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을 정리해서 어떤 힘을 써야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수가 kicking을 하고 랜딩 당시에 이제 힘을 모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힘을 모았다라는 이 힘 자체가 어떤 힘인지 정리를 한번 해보셔야 돼요. 사람이 맨몸으로 힘을 모으려면 잘 생각해 보시면 그 힘 자체가 중력이 없으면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쉽게 말해서 우리는 중력으로 인해 체중의 눌림을 가지고 이 오른쪽 발바닥에 체중을 실어서 이 눌린 힘을 가지고 힘을 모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대부분 이 상하체 분리 동작이라든지 이 꼬임 자체를 대부분의 투수분들, 야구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중력에 대한 무게감을 무시한 채 그냥 이 상하체 분리, 이런 힘들은 굉장히 가볍고 공허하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공중에서 무중력 상태예요. 그 상황에서 강한 공을 던지려고 힘을 모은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과연 힘을 모을 수 있느냐는 거예요. 힘을 모으는 느낌이 들 수가 없다라는 거죠. 공중에서 아무리 몸을 상하체 분리를 시켜보고 아무리 휘둘러 봐도 스피드는 나올 수가 없어요. 나와봤자 이런 가벼운 질감의 팔스윙밖에 나올 수가 없겠죠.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서 이 손가락 끝까지 힘을 얹어준다라는 거는 투수가 kicking했을 때 이 오른 발바닥에 눌려있는 이 중력, 이 체중을 가지고 역 이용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이런 발바닥에 있는 하체 중심의 이용보다는 랜딩하는 순간부터 벌써 이 상반신으로 무조건 중심이 올라오게 돼요. 이렇게 올라온 중심은 여러분들이 강하게 발휘해 봤자 대부분 부상으로 이어지거나 굉장히 가벼운 공, 쉽게 말해서 혼자 허공에서 팔스윙을 했기 때문에 포물선 또는 공끝이 좋지 못한 공을 던지게 돼요. 수영 선수는 부력을 잘 이용해야 돼요. 쉽게 말해서 수영을 할 때도 그냥 수영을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손바닥을 오므리고 우리가 이렇게 물을 밀고 가요. 그런 부력을 이용해야 되고, 달리기 같은 경우에도 발바닥에 있는 이 중력을 잘 이용해야겠죠. 스케이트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미끄러운 이 빙판 위에서 중력에 대한 무게감으로 이 강한 묵직한 마찰을 만들어내서 우리가 앞으로 가는 추진력을 받아요. 이렇듯 모든 운동들이 내가 억지로 만들어낸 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내 힘 말고도 우리가 이용해야 되는 힘들이 있어요. 이런 힘들을 잘 이용하는 게 투구에서 좋은 밸런스를 갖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팔스윙을 엄청 빠르게 해서 강한 공을 던지고 싶거든 기본적으로 이런 무게감의 질감을 다 이용한 상태에서 맨 마지막에 팔 스피드가 나와야 돼요. 그래야 이 또한 강한 공을 던질 수 있는 기본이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가 됐으면 투수는 어떤 힘을 이용해야 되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투수가 키킹을 하고 우리가 어떠한 액션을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랜딩 당시에 더 많은 발바닥에 눌림을 만들어야 돼요. 이 동작 자체가 예시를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제자리 멀리뛰기를 하는데 제자리 멀리뛰기 바로 뛰기 바로 직전 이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가장 강한 반동을 만들어낼 수 있는 무게가 내 발바닥에 실렸는지를 체크하시면 가장 좋겠죠. 이 무게감을 이용한 투구가 지면 반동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이 지면 반동을 이용하는 투구 형태를 가지고 발바닥이 플레이트를 찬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반대로 이 땅바닥을 밀고 가서 던져야 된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굳이 그거에 대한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각자 각기 표현하는 방법이 다른 것 뿐이지 오른쪽 발바닥에 있는 힘을 쓴다, 활용한다라는 이 부분의 맥락은 모두 동일한 얘기니까 굳이 혼동할 필요 없이 들고 바로 출발할 필요가 없어요. 들고 up and down을 만들어 놓고 출발하면 더 좋겠죠. 랜딩 당시에 이미 눌려서 랜딩이 되니까. 근데 up and 바로 전진으로 밀고 나가는 것 자체가 이 오른다리의 무게감을 많이 이용하는 투구라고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기억하셨으면 하는 부분은 kicking하고 up and down이에요. 다운을 시켜놓고 이 발바닥에 안정감을 느낀 상태에서 이 발바닥이 내 몸의 추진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렇게 디딤과 동시에 오른쪽 발을 자세히 보시면 이 오른발 뒤꿈치가 들리게 돼요.
내가 하체 회전을 시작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 오른쪽 발에 이 중력을 이용하려고 왼발이 디뎌진다라는 거죠. 왼발 자체가 오른쪽에 있는 힘을 쓰기 위해 딛는 효과가 나와요. 그랬을 때는 뭐 뒤꿈치부터 딛든 앞꿈치가 떨어지든 큰 의미는 없어요. 우리가 원하는 건 에너지를 잘 활용하기 위함이니까 그 외적인 자세들은 이런 기본적인 원리가 갖춰졌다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투구 자세로 넘어와서 up and down, down 후 전진, 전진인데 이 뒤쪽에 무거운 중력은 그대로 이용, 이 힘을 가지고 회전으로 중심 이동과 회전으로 넘어간다. 그러면 왼발 자체가 이 오른쪽 발에 있는 힘을 쓰기 위해서 디뎌진다. 왼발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다시 up, down, 전진, 회전, 회전. 수영 선수는 부력을 잘 이용해야 몇 번 젓지 않는 이 스윙으로 길게 길게 나갈 거고, 육상 선수 또한 중력을 잘 이용해야 보폭이 늘어날 거예요. 스케이트, 스키 선수 또한 묵직한 중력을 이용해서 강한 마찰력을 만들어내야 스피드와 컨트롤이 잘 될 것이고, 자, 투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의 신체와 이 마운드의 경사면을 이용해서 최대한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내야 되고, 그 많은 에너지를 잘 만들어서 활용한다면 여러분들의 투구 자세는 느슨하고 툭툭 대충 던져 보일지라도 공은 길게 길게 잘 갈 거예요. 투수 본인은 굉장히 많은 스킬들과 많은 에너지를 발휘하고 있음에도 겉으로 봤을 때는 그게 잘 보이지 않을 거고, 그러다 보면 남들이 봤을 때는 아, 저 선수는 투구 자세가 굉장히 부드럽다 라는 표현이 나오겠죠. 오늘 영상 또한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수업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